사랑하는 성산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김부영 전도사님이에요. 오늘도 만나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한 주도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냈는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우리 친구들 못 만난 지 너무 오래된 것 같은데 우리 코로나가 잠잠해지고 나면은 그때는 꼭 교회에 나와서 같이 얼굴 보면서 예배드렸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 계속 계속 그날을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기다리고 있죠? 나중에 괜찮아지면은 우리 꼭 만나도록 해요. 약속! 자, 그럼 오늘도 우리 힘찬 목소리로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 큐!
자, 이제 시작해보는 거야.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대로. 자, 이제 순종해보는 거야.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대로. Let's pray! 믿음의 불을 켜고 시작하는 기도 여행 기도. 기도를 배우고 하나님 음성 듣도록. 슬픈 일 당할 때도 길을 잃고 헤맬 때도 기도해. 능력이 되시는 성령님 만나길 기도해. 보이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시작해보는 거야. 그 믿음을 향해. Let's pray, pray, 기도해요. 하나님 마음 알도록. Let's pray, pray, 기도해요. 예수님 마음 같도록. Let's pray! 믿음의 불을 켜고 시작하는 기도 여행 기도. 기도를 배우고 하나님 음성 듣도록. 슬픈 일 당할 때도 길을 잃고 헤맬 때도 기도해. 능력이 되시는 성령님 만나길 기도해. 보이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시작해보는 거야. 그 믿음을 향해. Let's pray, pray, 기도해요. 하나님 마음 알도록. Let's pray, pray, 기도해요. 예수님 마음 같도록. Let's pray, pray, 기도해요. 하나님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 안녕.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은 게임을 해본 적이 있나요? 게임을 하다 보면은요, 레벨업을 하는 그런 게임들이 있어요. 처음에 레벨 일로 시작했다가 점점 점점 레벨이 올라가는 그런 게임들이 있어요. 이 레벨이 올라가려면은 엄청난 왕도 잡아야 되고, 그리고 여러 가지 퀘스트들이 있는데 그 미션들도 모두 다 해내야 돼요. 그래야 점점 점점 레벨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일부터 백까지 레벨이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백 레벨에 도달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제는 더 이상 깰 퀘스트도 없어요. 그리고 더 이상 무찔러야 되는 그런 보스들도 한 마리도 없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어떨 것 같아요? 어떤 친구들은 아, 이제 재미없어, 그만해야겠다 하는 친구들도 있고, 또 어떤 친구들은 다시 새로운 캐릭터를 만들어서 다시 해야겠다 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리고 그냥 재미없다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백 레벨에 도달을 한 것처럼 성경 속에서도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이 있었어요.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바로 솔로몬이에요. 솔로몬은 아주 많은 소와 양들, 이런 가축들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반짝반짝거리는 은과 금 등 이런 보물들도 엄청나게 많았어요. 무엇보다도 솔로몬은 왕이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아주 아주 뛰어난 지혜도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솔로몬은 아주 아주 똑똑해가지고 해결 못할 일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런 솔로몬, 우리 친구들은 어때요? 솔로몬을 보면? 전도사님은 조금 부러운 마음이 들었어요. 와, 진짜 솔로몬 왕은 다 가졌구나. 너무너무 부럽다 생각했는데 이런 솔로몬이 오늘 말씀 속에서 이렇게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 헉, 다 가진 솔로몬이 도대체 왜 헛되다라는 말을 한 걸까요? 오늘은 전도사님과 함께 몇 명의 친구들을 한번 만나보려고 해요. 자, 이번에 한 친구를 먼저 만나볼까요? 자, 먼저 이 친구예요. 이 친구는요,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다 하고 살았어요. 밥을 먹고 싶을 때 밥을 먹고, 쿨쿨쿨 잠을 자고 싶으면 그냥 잠도 자고, 내가 먹고 싶은 음식도 먹고, 내가 노래하고 싶으면 노래방 가서 노래도 막 하고, 영화를 보고 싶으면 영화관에 가서 영화도 보고, 이렇게 지내는 친구가 있었어요. 이 친구한테 전도사님이 물어봤어요. 친구야, 너는 지금 행복하니? 그런데 이 친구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아니요, 다 재미없어요. 어? 어떻게 된 걸까? 자, 이번에 또 한 친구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이 친구예요. 이 친구는요, 다른 친구들이 가지지 못한 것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막 반짝반짝거리는 예쁜 가방도 있고, 예쁜 필통도 있고, 엄청 좋은 옷들도 있고, 엄청 멋진 머리핀도 있고, 이런 좋은 것들을 전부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친구였어요. 그 친구한테 전도사님이 이렇게 물어봤어요. 친구야, 너는 지금 행복하니? 그런데 이 친구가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아니요, 재미없어요. 저한테는 친구가 없거든요. 어? 이 친구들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 분명히 다 가졌다고 생각했는데 이 친구들은 다 행복하지가 않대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것을 갖게 된다는 거는 모래성을 쌓는 것과 같아요. 우리 친구들 바다에서 모래 이렇게 모아가지고 성 쌓아본 적 있어요?
엄청 단단히 쌓았다고 생각하지만 바다가 이렇게 파도가 슝 밀려와서 철썩 하고 덮어버리면 그 모래성은 어떻게 돼요? 그 모래성은 한순간에 무너지고 말아요. 그리고 그 모래성을 전도사님이 한 번은 저기 하늘까지 한번 쌓아봐야겠다 하고 엄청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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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으려고 모래를 막 모아가지고 쌓고 쌓고 했던 적이 있어요. 하지만 아무리 쌓아도 쌓아도 저기 높은 하늘만큼 가지는 않더라고요. 우리는 저기 하늘만큼 모래성을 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계속 우리는 아, 내 성은 너무 부족해. 내 성은 아직도 너무너무 작아 라고 생각하면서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행복하고 즐겁게 사는 방법이 있어요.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바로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세상이 주는 기쁨들은요, 우리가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세상을 떠나게 될 때 모두 다 사라져요. 왜냐면 가지고 갈 수 없으니까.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돈들, 그리고 집들, 그리고 내가 입고 있는 좋은 옷들, 이거 다 우리가 세상을 떠날 때는 가지고 갈 수 없어요. 그래서 모두 다 사라지지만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기쁨은 가지고 갈 수 있어요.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에게 채워지는 기쁨들이 있어요. 자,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여기 이 하트는요, 내 마음이에요. 이 하트를 우리가 하나씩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을 알게 되면요, 내 마음에 사랑이 가득해져요. 이 사랑이 가득해지면 다른 사람들한테도 이 사랑을 나눠주게 돼요. 그러면 내 마음이 더 기뻐져요. 그리고 하나님을 믿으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감사하게 돼요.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눈을 뜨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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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한 것들이 모여서 우리 마음이 행복으로 가득 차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요, 전도사님, 저는 하나님을 믿지만 늘 행복하진 않은걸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거는요, 우리의 믿음을 방해하는 악한 마음들이 있어서 그래요.
이 악한 마음들은 내가 하나님과 멀리 있거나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그 악한 마음들이 내 마음속에 자꾸만 자꾸만 들어와요. 그러면 내 마음의 악한 마음들이 행복을 자꾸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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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줄어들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행복하려면요, 하나님 안에 늘 있어야 돼요. 우리 친구들 백혈구 알아요? 백혈구는요, 우리 몸속에 있는 세포예요. 이 세포는 다른 나쁜 세균들, 나쁜 병균들이 막 찾아왔을 때 무찔러주는 역할을 하는 친구예요. 이렇게 우리의 행복 백혈구가 이기게 하려면 우리가 늘 하나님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세상이 주는 그런 즐거움들, 이런 즐거움들은 언젠간 다 사라지기 때문에 그 즐거움들을 찾는 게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행복들로 가득 채우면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할 수 있겠나요? 네, 날마다 더더더 하나님으로 인해서 행복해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이 솔로몬을 통해서 모든 것이 헛되다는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들이 있지만 우리들이 즐거운 마음들, 행복한 마음들을 그 세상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하나님께로부터 찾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속상한 마음, 힘든 마음, 슬픈 마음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다 그 마음들 무찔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행복과 즐거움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